서울대교구 한마음한몸 운동본부가 지난 칠 일부터 수력 발전댐 붕괴 사고로 고통받는 라오스 남동부 아타프주 이재민들을 돕기 위한 특별 모금에 들어갔습니다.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이 사고 발생 나흘 뒤인 칠월 이십칠일 라오스 팍세 대목구에 위로 서한을 보내고 한마음한몸 운동본부를 통해 긴급 구호자금 오만 달러를 지원하기로 한 데 따른 겁니다. 한마음한몸 운동본부는 라오스 팍세 대목구의 긴급 구호 활동을 지원하는 동시에 태국 카리타스를 통해 라오스 홍수 피해 상황과 구호자원 지원 계획 수립을 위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지에서 긴급 구호 계획이 들어오는 대로 지원 계획을 확정할 방침입니다. 한마음한몸 운동본부는 특히 현지 피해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한 뒤 가장 취약하고 소외된 이재민을 위한 신속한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라오스 세피안 세남 노이댐 붕괴로 고통받는 이재민을 돕기 위한 모금은 오는 구월 십오일까지 사십 일 동안 이루어집니다. 모금은 에이아르에스 모금과 한마음한몸 운동본부 인터넷 누리집을 통한 신용카드, 모바일 결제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라오스 통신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삼일 수력발전댐 붕괴 사고로 지난 육 일 현재 서른네 명이 사망하고 아흔일곱 명이 실종됐으며 이재민은 육천여 명에 이르는 걸로 전해졌습니다. 댐 붕괴 사고가 발생하자 룩셈부르크 카리타스와 캄보디아 카리타스, 태국 카리타스 등의 긴급 구호 물품 전달에 나섰습니다.